자, 여러분, 그렇게 되면 이제 실태조사가 나오게 되는데요. 실태조사가 방문할 때 필히 여러분들이 준비해야 되는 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실태조사 제출할 서류 사본 한 부를 준비하셔야 되고요. 조립되지 않은 제품 진열하셔야 됩니다. 회전형 카메라 한 대, 보통 스피드물 준비하고요. 직접 생산 제품 세 대를 공장 내부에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위에 설치된 총 카메라 네 대를 한 대의 엔비알 혹은 디비알에 연결하셔가지고 화면이 나오고 제어가 되어야 됩니다. 분해된 제품 한 대를 완제품으로 조립하는 시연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품을 여러분들이 꼭 제품을 조립할 수 있게끔 직접 제조를 하셔야 됩니다. 작업대 위에 작업 지시서를 출력하셔서 걸어두셔야 합니다. 또한 스크류, 볼트 등을 봉지에 담아서 깔끔하게 구비를 하셔야 됩니다. 계측 장비는 오실로스코프, pattern generator, vectorscope 이런 장비들의 시리얼 또는 작동 확인 방법에 대해서 꼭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동작을 못하면 제조하지 않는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실사 신청할 때 등록된 사진을 그대로 구비해 두셔야 되는데요. 제품이나 모니터, 장비 등등도 정말 실사 받은 그대로를 유지하시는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회사 문 앞에 간판 또는 회사명이 적혀 있으면 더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실사에 대비해서 검사 설비, 공구, 작업대는 미리 깨끗하게 그 준비하셔서 검사하시는 분들도 좀 봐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잘 준비가 된다면 마지막으로 증거사진을 그 실사 오신 분이 촬영을 합니다.